여러분, 지금 보고 계신 이 한 장면이 앞으로의 SUV 시장을 완전히 뒤흔들 모델이라면 믿으시겠습니까? 오늘 오토비스타에서는 미래지향적인 디자인과 혁신적인 기술로 무장한 기아 셀토스 K8 2026년형을 소개합니다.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셀토스 K8 등 기존 셀토스의 컴팩트하고 젊은 감각을 그대로 이어받으면서도 2026년형에서는 훨씬 더 세단 스타일에 가까운 유려한 라인을 선보입니다. 전면부는 기아의 최신 디자인 언어인 타이거 페이스 그릴을 더욱 과감하게 확장해 존재감을 드러내고 LED 매트릭스 헤드램프는 한눈에 봐도 미래적인 분위기를 풍깁니다. 차체는 블랙 하이 글로시 컬러와 크롬 포인트가 조화를 이루며 쇼룸 안에 들어서면 빛을 반사하는 실루엣이 마치 콘셉트카처럼 세련된 느낌을 전달합니다. 뒷모습은 매끄럽게 이어지는 리어램프와 공기역학적인 범퍼 라인이 고급 세단 못지않은 안정감을 보여주고 측면에서는 긴 휠베이스와 낮아진 루프라인이 스포츠 세단을 연상시킵니다. 성능 부분에서는 단순히 스타일에 그치지 않습니다. K8 등 최신 하이브리드 터보 엔진과 함께 출시되며 저속에서의 정숙성과 고속 주행에서의 폭발적인 가속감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전기 모터와 엔진이 부드럽게 전환되며 도심 주행에서는 효율성을, 고속도로에서는 안정된 힘을 발휘하죠. 8단 자동 변속기와 함께 조율된 서스펜션은 스포츠 모드에서 다이내믹한 반응을, 에코 모드에서는 연비 최적화를 실현합니다. 무엇보다 주행 보조 시스템이 대폭 강화되어 차선 유지 보조, 반자율 주행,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일상 속 운전을 훨씬 더 편리하게 만들어줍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K8 인테리어는 단순히 편리함을 넘어서 미래적인 공간 경험을 제공합니다. 대형 파노라마 디스플레이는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를 하나로 연결해 운전자에게 직관적이고 몰입감 있는 정보를 제공합니다. 대시보드는 고급 블랙 가죽과 메탈릭 포인트로 마감되어 프리미엄 세단에 버금가는 분위기를 연출하며 ambient light는 상황에 맞게 64가지 색상을 제공해 감각적인 무드를 완성합니다. 좌석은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감을 최소화하며 뒷좌석 역시 넉넉한 legroom과 고급스러운 편의 사양이 탑재되어 패밀리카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또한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OTA 업데이트를 지원해 언제나 새로운 소프트웨어 환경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대를 짚어보면 국내 기준으로 기본형은 약 3,500만 원대부터 시작할 것으로 예상되며 풀옵션 사양은 약 4,800만 원대까지 형성될 전망입니다. 물론 지역별, 옵션별로 차이가 있겠지만 경쟁 모델 대비 첨단 사양과 디자인, 그리고 기아만의 브랜드 신뢰도를 고려하면 충분히 매력적인 가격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기아 셀토스 K8은 단순한 소형 SUV의 연장선이 아닌 미래를 향한 디자인 혁신과 첨단 기술이 집약된 모델입니다. 세단과 SUV의 경계를 허물며 스타일과 퍼포먼스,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까지 모두 갖춘 셀토스 K8은 앞으로 시장에서 큰 반향을 일으킬 것으로 기대됩니다. 오늘 오토비스타에서는 이렇게 기아 셀토스 K8을 집중 리뷰해 보았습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엔 이 차가 미래형 SUV의 정답에 가까운 모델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